경주로 천사백 미터 렛츠런파크 부산 경남 제육 경주 일 등급 경주 시작했습니다. 초반 두텁게 형성된 선두그룹, 그중에서 바깥쪽에 있는 칠 번 메이저 챔프와 함께 구 번 킹 오브 글로리가 선두로 올라섰습니다. 단독 선두 구 번 킹 오브 글로리의 안쪽에서는 사 번 액톤 블레이드와 오 번 모닝대로, 바깥쪽에서 빠르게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십일 번 하이섹시, 여기에 가세하는 안쪽에 있는 일 번 대호시대의 모습도 보이고 있습니다. 안쪽 선두는 구 번 킹 오브 글로리, 바깥쪽에서 올라서는 십일 번 하이섹시, 두 마리가 삼 코너를 먼저 접어들었고 이마신 뒤쪽에서 삼, 사 위는 오 번 모닝대로와 함께 칠 번 메이저 챔프, 중위권 이 번 파이브폴드가 오 위로, 안쪽에서 사 번 액톤 블레이드가 육 위를 따르면서 여섯 마리가 앞서 있습니다. 하위권에 처져 있는 가장 앞쪽에 있는 일 번 대호시대가 칠 위로, 가장 뒤쪽에 삼 번 캡틴 포스가 열두 마리 가운데 가장 뒤쪽에 처져 있습니다. 십일 번 하이섹시가 단독 선두 삼 마신 이상 거리차를 벌리면서 이제 사 코너를 빠져나와 직선주를 눈앞에 두고 있습니다. 십일 번 하이섹시 이제 안쪽에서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구 번 킹 오브 글로리와 함께 오 번 모닝대로, 여기에 가세는 칠 번 메이저 챔프입니다. 안쪽에 있는 십일 번 하이섹시와의 거리차를 좁혀나가는 바깥쪽 구 번 킹 오브 글로리입니다. 바깥쪽 구 번 킹 오브 글로리, 그 여기에 오 번 모닝대로까지 선두 바뀌었습니다. 구 번 킹 오브 글로리 이 위까지 처진 십일 번 하이섹시, 바깥쪽 이 위로 올라서는 오 번 모닝대로입니다. 구 번, 오 번 두 마리가 앞섰고 십일 번 하이섹시가 뒤로 밀린 채 바깥쪽 육 번 다이나미스타가 삼 위로 올라섰습니다. 구 번 킹 오브 글로리 남은 거리는 오십 미터입니다. 구 번 킹 오브 글로리 이 위도 바뀌었습니다. 육 번 다이나미스타가 이 위로, 오 번 모닝대로가 안쪽 삼 위였습니다. 구 번, 육 번, 오 번 세 마리가 앞섰습니다. 천사백 미터 일 등급 경주 구 번 킹 오브 글로리 초반부터 빠른 출발을 보였습니다만 선두그룹에 속해 있던 구 번 킹 오브 글로리 결국 여유 있게 결승선을 먼저